너희가 관찰한 건 모두 기록해 놓기다. 그래야 나중에 실험해보지.
이거는요. C로 갑시다. A 안 되겠다.
이거 나 궁 있으니까 내가 먼저 들어갈게요. 들어가서 info 따줄게요.
확인.
빨리 가지 말고,
아, 천천히 나오는 거 먼저 잡고.
어, 어, 굳이 무리하게 갈 필요 없을 것 같아.
오케이, 오케이.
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 내 생각은. 빨리 갔다가 다음 날에 천천히 가도 될 것 같은데.
코드님 hi.
포탑 전개.
아울러. 아울러 다 빨았다.
눈을 가려. 재장전 중. 카운트다운.
나
시야를 훔쳐줘.
설.
닦고.
재장전 중.
아,
메인은 메인 하나.
뒤에 있어요.
여기 많아. 둘 더, 둘 더.
내가
나 어디 안 간다.
여기, 여기, 여기 간다.
메인만 잡아줘.
아,
됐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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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여기.
나이스.
나이스.
어떤 놈이.
일로 와봐요.
아, 약화까지 발라놨.
소바님 여기 서봐. 여기 서봐.
공수 교대.
아이.
아, 맞.